저희는 이제 그래서 밥 다 먹고 나왔는데 이제 분분포차 갔다가 노노 갔다가 지금 일곱 시 반이라 저희가 너무 일찍 술을 먹고 나와가지고 어쨌든 여기는 한국식 포차래요. 저희가 한번 가서 한남들 버플.
이게, 이게 또 되게 중요한 관건이야.
아, 어, 그렇지. 아, 뜨네.
아, 우리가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한남 버플 좀 받아야지.
사천 원, 사천 원이네요. 아, 저희 이제 가서 자연스럽게 저희 원래 홈그라운드 소주 한잔 하면서
근데 난 이것도 궁금하다. 만약 아니 아니라 좀 우리 지인 말고 또 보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.
어, 그렇지.
구독자.
그렇지, 그렇지.
구독자 아니라 유입.
어, 유입 있, 있겠지.
음, 구독자 몇 명 없으니까.
어.
주량이 어떻게 다들 되실? 어.
<laughs> 앞으로가 얼마나 재밌을지가 중요하지.
이게 재밌는 게 이제 우리의 소관이 아니지.
어, 이제 우리 소관이 아니지. 어, 우리 능력치 발휘 시간이지 이제.
나는 지금 파파고에 쳐서 갈게.
<laughs> 뭐라고?
너무 예뻐요.
<laughs>
위치에 씨나 혹시 같이 술 마실 수 있어요? 아, 예.
그렇게 돌직구로 가면 안 돼. 와인.
아휴, 생일을 하몽에 와인을 먹고 있냐 남자애들이.
좀 오늘 같이 입고 싶어요.
<laughs> 야, 이 개.
여자애가 위험하게 오토바이를 타. 지켜주고 싶게. 확실히 여기가 젊음인가 보네요. <laughs> 어, 예, 분분포차 제가 말씀드렸던데 근처가 좀 핫한 것 같아요.
사람 진짜 많다.
어때요?
너무 좋은데?
<laughs> 택시비 결제 안 되는데?
개이득 아니야?
결제해야지.
아, 해야지. 그냥 할 줄 모르니까.
아, 할 줄 모르지. 우린 결제할 줄 모르지.
진짜 몰라.
아하하. 근데 뭐 좀 대충 이제 약간 사이즈 보니까 클럽 가면 뭐 재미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네.
있을 것 같아.
저희는 삼 층에 있는 포차 붐붐을 협찬받은 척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아, 그게 또 무슨 소리야.
<laughs> 여덟 시부터 열 시, 열한 시, 열한 시까지 핫타임까지 대기하면서 클럽 갔다가 열두 시, 한 시쯤에 이제 본게임 시작해서 한 시간만 여자 헌팅해서 나와서 모텔 가서 모텔까지 말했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? 아, 들어가서 맥주 한잔 하자. 술도 깨고.
술 깰 겸 맥주 한잔. 야야야야야, 나 이상한 거 봤어.
왜?
안에 바퀴벌레 있어.
진짜.
봤어?
받지마.
아. <laughs>
안에 바퀴벌레가 있네요.
그래, 이래야 중국이지.
아.
<laughs> 근데 이래야지 또 중국 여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재밌네요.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가 바퀴벌레가 살기 너무 좋은 온도예요. 가게 자체가. 일부러 덥게 했는지 몰라도.
아니 그래가지고 술 하나 공짜로 주신다니까. 사실 저희는 더러운 건 신경 안 쓰기 때문에. 아니 이제 오 야, 참 버려. 서비스로 씨, 한국인들한테 참이슬이 아니라 파인애플도 넣어서 씨. 톡소다는 뭐냐.
퍼포먼스 한번 보여줘. 이거 원샷 하는 거 서로 서로.
아, 보여주지. 이거는 몇 돈데 이거.
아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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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 쟤네한테 말 걸어서 같이 술 게임 하자 할까?
세 명?
진지하게?
존나 좋지. 서비스 줬으니까 사실 근데 뭐 웬만하면 남성분들은 뭐 바퀴벌레 있던 전에 술만 상관 안 했잖아. 그래도 헌팅은 해봐야죠. 여기가 헌팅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저희가 알려드려야죠. 제가 한번 다녀오겠습니다. 나 무서워. 나 장기 밀매 당할 거야. 난 그런 게 무서운 게 아니야. 무관심이 무서워. 야, 이따 술게임 좀 알려달라 해, 가서. 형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. 사랑한다고 하지. 저희가 지켜본 결과 여기는 어차피 답이 없어요. 여기는 오지 마시고 저희 잠깐 사랑에 빠지고 오겠습니다. 태호 저기서 모르네요. <laughs> 아니, 제 자랑인데 제가 아, 왜 그래? 아, 이거 자랑해. 제가 마지막 번역기 내용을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서비스로 준 거야. 근데 나 이거 못 먹고. 나 좀 가자. 기부해. 야, 먹는 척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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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여기 직원이야 이 새끼야. 아, 그래? 어. 没关系没关系。没关系没关系。
뽕 다 빨고 이만 원?
아, 저 이만 원인데 오지 마세요.
와.
바퀴벌레 나옵니다.
그래도 제가 소신발언 하자면 같이 호텔 가자고 했는데 어, 어, 야.
<laughs> 뭔가
야, 근데 나 너무 설렜어. 특히 지금 호텔 가는 건 바보지.
사실 그 일도 안 취했어.
그러니까.
좀 취해야지.
나 진짜 진짜 괜찮냐?
너, 너 진짜 정상이야.
<laughs> 음주, 음주, 가, 아, 가, 가는 가고 이제 간을 안 가는 거야.
<laughs>
케이티비 가?
아야.
아, 어.
こんにちは.
잊지 마.
こんにちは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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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케이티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말 안 통하면 배.
아이, 아이, 학생. 야, 너, 너 편집당해.
아, 편집하지 마라.
<laughs>
편집해줘 제발. <laughs> 아, 야, 야, 야.
뭐, 왜요?
니 가고 싶은데 가. 일단.
갈 거야, 개새끼야.
여기 아니야? 펀존?
먼저 아니야.
케이티비 많은데? 어우.
어, 어, 아, 아니야, 빨리 줘.
어. 야, 니, 야, 니 디디 깔아. 아, 나 아까 씨발 그 이, 대포 가게 이십이야.
그 대포 못 가. 이미 그 됐다니까.
아, 이미 결제했어?
결제가 된 게 아니라 결제 안 됐는데. 아, 가야 될 거 아니야. 뒤에 안 깔린다고.
클럽으로 이동합니다.
아, <laughs> 이제 시작이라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게요.
여러분, 세상은 둥글고 인생은 짧고 이십 대 젊음에는 걸어다니고 중년에는 즐기고 노년에는 아이들을 봅시다.
<laughs>
이십 대 여러분, 다들 세상으로 나오세요.
어, 뭐야.
그게 맞아요, 진짜.
<laughs>
아니, 맞, 맞긴 맞잖아.
아니야.
오.
<laughs> 여권.
我就是瞎了。
신분증.
어. 이거.
저희 술 꼭 주문해야 된다길래 나왔어요. 우리가 놀 수 있는 금액 이십오만 원이잖아.
아, 씨, 저 내가 사면 사는데 이 새끼가.
아,
그러니까 얘네들이 저희를 뭐 밥으로 보는지 술 시키래요. 족같아. 진짜 족같아. 그럴 바에 씨, 안 주고 말지.
육백일 미터 앞에 클럽 하나 있는데? 사, 사공사.
가던 거 가. 거, 걷자 걷자 걷자. 우리 노는 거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, 십만 원.
그렇지.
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나빠.
<laughs> 근데 여기 전체가 다 클럽 거리 같아요. 약간 이 사공사 클럽 근처가. 쏘리.
잠깐만 잠깐만. 아, 야, 그러니까 테이블 잡아야 되냐고.
저희 괜히 이쁜 사람 꼬시려고 했다가 <laughs> 망했는데 제가 봤을 때 저기는 좀 아니고.
다 분위기가 비슷한 것 같아, 클럽.
아, 아니야 아니야 저기 사공사 클럽만 그렇고. 가보자. 우리가 다 도전해야지. 미래가 없고요. 여기서는 사공사가 제일 미래가 있지 않나? 라는 생각을 해요.
미래가 있는데 테이블 잡아야 되는데 테이블 잡아도 꼬실 여자가 없어.
어. 예. 진짜.
이거 맞아? 아까 그 씨년이랑 갈걸.
아이, 무슨, 아, 아니야.
아, 이십오만 원 깨? 어? 근데 여행 취지가 이십오만 원이니까.
아니, 여행 취재 이십오만 원이고요. 이십오만 원을 깨는 건 좋다?
어.
근데 이십오만 원 깨면 쟤네랑 돼?
서로서로 그 헌팅 문화가 없는 것 같아. 자세히 보면 하면 하지.
하면 하지.
그 우리 지금 여지까지 갔던 테이블 중에 안 된데 한 군데라도 있어?
<laughs>
우리 내일 출국이잖아. 여행자 보험 들어놨으면 나도 씨발 맞짱 까지. 근데 얘네들은 칼 찔릴, 칼 찌를 것 같아서.
난 죽으면 죽어.
아니, 칼 찔려서 죽긴 싫어. 비행기 타다 죽는 건 상관이 없거든.
<laughs>
그거는 명예롭게 죽는 거잖아, 내가. 어쨌든 뭐, 음. 솔직히 깨면 깨는데 그러면 그 우리가 온 이유가 없잖아 지금.
그치? 당연하지. 그럴 거면 씨, 비행기값 십만 원 더해서 딴 데 갔지.
그니까
그럼 당연하지.
쉬운데 얼마나 많냐. 어우, 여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
이십오만 원 깨던가 클럽을 가던가 둘 중 한? 그
무슨 소리예요? 최고가 될 것인가 최악이 될 것인가?
야, 최악은 좋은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최악이면 맞짱 까면 돈 물어주면 되잖아.
<laughs> 왜 그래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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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냉정하게 얘기하는 거야.
어떻게 할래? 아, 여기서 어떻게 할 거야?
아니 진짜 클럽에서 여자 꼬시는 게 중국에서 하늘의 별 따기 같아. 내가 중국어를 잘하는 것도 아닌데.
오늘 안 될 수가 없어. 아, 안 될 수가 없어. 돈으로 찍어 눌러버리는 거야.
그러니까 맞짱을 까. 그러니까 맞짱 맞짱을 깐다는 게 그 언쟁이 있어. 아, 얘 내 여자다. 이것도 못 알아들어. 에이? 에이 우리 이제 하고 있어. 말이, <laughs> 말이 되냐고 그게.
<laughs> 뭔데?
야 근데 지금 뭐 케이티비를 가거나 어 아니 아니 들어봐.
응. 어. 전화 그럼 여기야.
걸어갈 수 있네?
어.
이 새끼들 병이냐?
뭐?
몰라 존나.
여기 잘래?
아이씨. 아니 일어나.
저희는 오늘 좀 쉴게요. 아, 네, 피곤해가지고 선택 못하는 게 아니라 술 너무 빨리 먹었어. 야, 우리가 저희가 근데 이제 어제 이십오만 원 플랜이었는데 한 이만 원 가량 남았어요. <laughs> 뭐, 뭐 먹을래?
내일?
공항에서 아침이나 먹자.
거기서 저거 먹자.
뭐.
맥도날드.